김정숙 여사 저희나라 발언, 영부인이 말실수? 류준열 권상우에 이어 뉴스공장. 높임말과 겸양의 표현이 있는 우리나라 말은 그냥 낮추거나 높이는 걸로 다가 아니라 상대에 따라서 그 높임의 정도가 달라져서 외국인들이 배우는데 아주 곤욕을 겪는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한국 사람들도 종종 실수로 잘못 쓰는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라는 표현 대신에 저희 나라라는 표현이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겸손과 겸양을 나타내려 하다 보니 연예인들이나 정치인, 유명인들도 종종 잘못 쓰고 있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 영부인인 김정숙 여사가 이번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영부인인 멜라니아 여사와 만나서 환담을 나눴는데요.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에 멜라니아 앞에서 저희 나라라는 표현을 썼고 이게 뭔가 문제가 커지고 있네요. 어제 일곱 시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방한을 했고요. 방한 첫날 멜라니아 여사와 환담의 시간을 가졌던 김정숙 여사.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진행하고 있었고 김정숙 여사는 내조 외교를 한 셈이죠. 근데 이야기를 나누다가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저희 나라를 찾아주셔서 마음을 다하여 환영합니다라는 표현을 쓴 김정숙 여사. 인터넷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나라 사이에는 우열 개념이 없고 높은 나라 낮은 나라가 없어서 저희라는 말을 쓰면 안 되거든요. 사실 김정숙 여사가 말실수한 게 맞기는 맞죠. 그런 가운데 정미홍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는 운동에서 살이나 좀 빼라, 비싼 옷들이 태가 안 난다라고 말해서 고발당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김정숙 여사처럼 저희 나라라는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된 연예인들도 다시 소환 키읔키읔. 저희 나라 발언을 가장 최근에 한 사람은 바로 류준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말고도 다양한 드라마로 연기력을 인정받고 이제는 주연으로 우뚝 선 개정팔 류준열. 준열이는 평창 동계올림픽 패럴림픽 홍보 브이앱 영상 중 저희 나라라는 말을 합니다. 이에 놀란 제작진이 그 말 쓰지 말라고 하자 왜? 다른 거야? 저희 나라 우리나라 라고 한 류준열. 잘 모르더라고요. 왜 쓰면 안 되는지. 스텝이 정정해주자. 바로 다시 우리나라라고 쓰면서 민망한 듯 멋쩍은 웃음을 지었었죠. 류준열 말고도 소녀시대 유리였나. 소시 멤버도 저희 나라라는 말을 일본 공연 가서 썼던가 그런 걸로 알아요. 그리고 저희 나라의 가장 원조격인 권상우 히읗히읗 이때 막 기자회견도 하고 난리가 났던 기억이 나요. 엄청 과거죠. 뭐 워낙에 문재인 대통령이 일 잘하고 계시고 이미지가 좋다 보니 김정숙 여사의 저희 나라 발언도 좋게 좋게 넘어가는 중인데요. 이를 두고 연예인들은 죽어라 까면서 문빠들 김정숙 여사는 실드치냐? 라는 말도 나오네요. 음 확실히 사람 따라 반응 다른 건 나쁜 거지만 연예인들도 정치인들도 악의 없는 사소한 실수이니 이 정도는 넘어갔으면 하네요. 히읗.